올해 버라이어티 BJ 여자 부분의 수상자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아입니다. 제가 사실 그 다음 상을 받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대상인 마냥 아주 조금만 더 길게 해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할아버지 할머니가 요즘 너무 약해지셔서 이걸 보고 성장한 도아를 보면서 힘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가 너무 사랑하는 엄마 아빠 그리고 언니, 언제나 나에게 힘이 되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고 계신 고모, 큰고모, 이모, 부산 이모, 사촌들, 조카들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창원여중 친구들, 경남관광고 친구들 연락이 잘 안 돼도 항상 이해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항상 곁에 있어주는 김선아 과장님, 그리고 같이 슬퍼해주는 장혜원 본부장님, 언제나 힘써주시는 서연아 과장님 등등 수많은 운영자님들, 그리고 로도 27 화장품 팀들, 그리고 2019년에 같이 일했었던 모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끔 행운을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도댕이 팬 여러분들께 큰 상 받았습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앞으로 책임감 있게 실수하지 않고 더욱 반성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도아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둠 속의 빛처럼 My love, 다가설 수 없는 너를 내게 보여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My love, 너를 기다리는 나의.